원래는 마석의 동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싶었었어요. 첫 번째는 이 동네가 이 동네 오랫동안 살았지만 많이 변화되고 있어요. 어떤 변화냐면 큰 건물들 만드는 바람에 옛날에 공장들 다 이사 가고, 출입국 심한 단축 때문에 이주민들 다 가고, 그러니까 이 동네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 없어지는 바람에 이 동네 기억, 좋은 기억 만들려고 이런 행사 시작했어요. 나 여기서 못해요. 이런 채시가 온다 그래가지고
저희가 가끔 알룸이 일하시는 공장에 가끔 놀러를 가거든요. 근데 가서 이제 그 공장 내부에서 이렇게 일하는 현장에 저희가 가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곳에서 한번 락 페스티벌 같은 거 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이런 얘기를 알룸 씨가 하셨어요. 근데 그 얘기를 그냥 흘려듣고 서로 갖고 있다가 갑자기 해도 상관없잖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그냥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
스태프들하고 다 주고 로띠는 어떻게 됐어요? 로띠하고 다른
루티하고 달 일반 사람들도 문 안 하고요. 그냥 의자 아니 가져올 때 하나씩 하나 우리가 생기고 나서 갖고 갔어요.
의자 갖다 주라. 그래요? 그러면 조그만 공간을 빌리는데 그게 가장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저희가 그 공연 장소가 똑같은 공연 장소가 있는 게 아니라 공장지대라서 공장지대에 이런 빈 공터를 빌려야 되는데 지금이 가장 바쁜 시즌이거든요. 그러니까 선뜻 공간을 빌리기가 힘든 거예요. 작년에는 3일 전에 빌렸고요. 올해는 일주일 전에 빌렸어요. 그만큼 이게 이 주인이 빌려주고 싶어도 마음대로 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역 주민들이 협조를 많이 해줘서 공간을 빌릴 수가 있었어요. 네.
되게 맛있습니다.
저희 작년에도 왔었는데 너무 좋아서 다시 왔어요.
그때 기억이 막 나서.
그래서 좀 뛰셔야 될 것 같은데 뛰어야 될 거예요. 바로 무전기로 알려주시면 돼요.
식당가 많이 켜! 우리 노동자들! 우리 노동자들!
매출이 안 돼요.
우리 이주 노동자들이 이제 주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기획했다는 것이 <coughs> 가장 큰 특이점이 아닐까. 그래서 그게 참 독특하고, 그게 이제 자발적으로 예술가들과 음악가들이 모여서 같이 이제 행사를 기획하는 그런 것들이 특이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쪽에서 딱 봤을 때는요, 아주 엄청나게 좋고요. 아주 그냥 되게 재밌었어요.
앞으로의 페스티벌 만약에 동네가 이대로 있으면은 많이 안 태어나면은 또 그다음에 이렇게 작년처럼 사람들 많이 하고 싶으면은 또 하실 거고요. 또 그다음에 우리 앞으로 기획는 방글라데시, 인도, 네팔 거기서 이렇게 밴드들 오라 그래가지고 한국 밴드들랑 만남에서 맞춰서 같이 재밌게 노는 생각이에요.